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소폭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바이누는 일 퍼센트 이상의 이러한 조정이 나타나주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우상향했던 그러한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해줘 버렸죠. 그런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추가적인 이러한 흐름들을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우리의 시바이누 이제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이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들. 자, 우량 코인인 엑스알피마저도 저점 라인부터 두 달이란 시간 동안 정말 어마무시한 흐름들을 뿜어줬고요. 그리고 저점 라인부터 더 가벼운 코인은 삼 주라는 시간 동안 정말 엄청난 흐름들을 뿜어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더 추가적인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됐던 이 관세 전쟁으로 하여금 시장이 박살이 났지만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이 금리 인하가 진행되었죠. 그래서 뉴욕 증시 금리 인하 하루 만에 삼 대 지수 최고치를 찍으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에서 자, 관세 이후에 금리 인하 진행되었죠. 자, 그런데 이전에 트럼프 일기 당시 때 이 무역 전쟁으로 하여금 증시가 박살이 나고 이후에 금리 인하 진행되면서부터 어떻게 됐어요? 코인의 불장이 찾아왔는데, 이 불장을 이끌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이 코인 개별 종목 각각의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이슈가 같이 들어가줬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불장을 만들 수 있었는데 지금 똑같은 상황이죠. 시바이누 심지어 lockup과 소각이 동시에 들어와줬기 때문에 더 강력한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최대한 저점 라인 잡고 느닷없이 반등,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 lockup 해제 패턴으로 진행되는데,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나는 오늘 차트 열심히 볼게요 하시는 분들 소용없다. 왜냐하면 이 반등하는 그리고 조정받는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차트 해석, 차트 매매로서는 불가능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정을 체크하셔야 된다. 이 lockup에 대한 일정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일정 체크하셔가지고 이 금리 인하 이후에 나타나는 이러한 강력한 흐름들을 그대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바이누 관련된 일정들에 대한 대응 자료집 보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이 일정들, 우리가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일정들에 대해서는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우리가 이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까지도 체크를 하셔야 이 좋은 흐름들 여러분들께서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lockup 해지라는 것 자체가 이전에 이렇게 강력한 흐름들 단기간에 보여줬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놓치면 안 되고 우리의 시바이누는 lockup뿐만이 아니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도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 강력한, 더 좋은 흐름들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다. 네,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개월에서 이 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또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면서 차트적으로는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 많다. 차트 매매 절대 아니다. 즉 일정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가지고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이 이 매도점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챙겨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매도를 진행할 수 있을 것이냐가 합쳐져야지 여러분들 좋은 흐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다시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며 lockup 해지 일정에서 이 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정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느닷없이 바닥권에서 반등하고 꺾이는 순간, 이 차트가 꺾이는 순간 전량으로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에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해서 시원시원하게 반등을 해주겠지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리는 상태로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자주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러한 이벤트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오지 않는다. 사실상 찾아보기 어려운 이벤트인데 욕심 때문에 그르쳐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방식의 투자가 여러분들 제대로 된 투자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 없이 욕심 좀 내려놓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니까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보고 따라오는 차트 매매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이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절대 절대 안 된다. 마지막까지 강조를 드리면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는 천 퍼센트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